A는 날 때부터 약한 아이였습니다. 곧 죽을 아이니 포기하라고 주위에서 뜯어 말릴 정도였죠. 병원을 제 집보다 더 많이 드나들기를 몇 년. A는 여느 아이들과 같은 일상을 지낼 만큼 건강을 회복하였습니다. 기적이라고 불러도 좋을 시간도 잠시. 청소년기를 지날 무렵부터는 A는 다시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습니다. 어릴 때에는 그나마 이유라도 있었죠. 갑자기 돌아온 병만은 마땅한 원인을 찾기도 어려웠습니다. 종합병원부터 시작해서 유명하다는 한의원이며 저 멀리 떨어진 지역까지 다니지 않은 곳이 없었지만 도무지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체 A를 어쩌면 좋으냐 고민하기를 한참. 답답한 마음에 A의 할머니가 무당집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 걸 뭐하러 믿냐고 오히려 부정 탔어. 애가 더 아프면 어쩌냐는 타박도 받았지만 아픈 손주 생각하는 할머니 마음을 그 누가 헤아릴까요? 결국 A의 부모와 할머니 그렇게 셋은 무당 앞에 앉았습니다. 무당은 문지방을 넘어서는 그 순간 혀를 끌끌 차보였습니다. 한참을 아무 말 없이 A의 아버지만을 노려보던 무당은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제 아버지 산소에 풀과 나무가 무성해 이미 죽은 새 답답함에 두 번 죽게 생겼다고요. 누구 하나 알아주는 이가 없으니 손주를 괴롭힌다는 식으로 말하더랍니다. 대체 무슨 소리일까 싶었던 A의 부모는 그 길로 산소를 찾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픈 나무가 크게 자라 시야를 가리고 그 근처는 풀과 쑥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매년 추석이면 찾아가 관리를 하곤 했는데 바쁘다는 핑계, 멀다는 핑계로 몇 년을 찾지 않았더니 그 난리가 났던 거죠. 아무튼 곧장 인부를 불러 나무를 정리하고 봉분의 모양도 다시 잡았답니다. 이후 A가 차츰 회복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몇 개월 뒤에는 거의 전과 같이 건강해졌고요. 이제는 분기마다 산소를 찾아 관리를 한다고 하더군요. 큰 탈 없이 넘어갔으니 다행이긴 합니다만 저는 지금도 궁금합니다. 왜 그는 자식이 아닌 손주를 괴롭힌 건지.